자, 오늘은 덴하그 two-way 티켓 한번 구입해 보겠습니다. 여보세요? 자, day return, 그 다음에 den D E, 그 다음에 덴헤그 Central, 그 다음에 day return, 사람은 두 사람, 그 다음에 credit card, 그렇게 하고 이제 저 비밀번호를 꼭 알고 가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방금 이제 저 information center에서 이제 물어봤는데 그 중간에 station에 언제든지 멈춰가지고 다른 구경을 할 수 있다고 그러십니다. 네, 그러면 한번 또 다녀보겠습니다.